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사무실 용품 모음. 미니 문서 종이 절단 도구 A4 용지 hand shredder는 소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효율적인 파쇄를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설명서에 따라 쉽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. 분쇄기 타입으로 종이를 간편하게 파쇄할 수 있어 개인정보 보호에도 유용합니다. 작고 가벼운 사이즈 덕분에 이동이 용이하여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실용적이고 안전한 문서 관리 도구로 추천드립니다. 케이블 와인더는 데스크탑에서 유용한 아이템으로 USB 충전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금속 소재로 견고하며 자체 접착 기능으로 다양한 표면에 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. 3개 또는 5/7개의 클립 옵션이 있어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사무용품으로서의 기능성을 갖춘 이 제품은 테이블 organizer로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깔끔한 작업 환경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무제한 필기 프레스 펜슬입니다. 이 매직 기계식 연필은 잉크 없이도 스케치와 아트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혁신적인 학용품입니다. 특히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 어린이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연필심 경도는 HB로 부드러운 필기감을 제공하며 포장은 느슨하게 되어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와스오와 브랜드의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창의력을 자극하는 훌륭한 선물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